그래, 그냥 우리 집으로 와. 여기서 같이 저녁 먹으면 되지 뭐. 다음엔 생크림이랑 우유를 넣고 아이스크림 열면 이렇게 져, 이렇게. 어때요? 매장에서 파는 거랑 똑같죠? 에이, 시끄럽게 방송하는 놈이 옆으로 이사를 와서.
뭐라고?
어, 아니야. 아무튼 빨리 와. 안녕하세요. 저 옆집에 새로 이사 온 사람입니다. 네, 무슨 일이죠? 제가 뭘 좀 만들었는데 맛 좀 보시라고요. 와, 요거트 아이스크림이네요. 요즘 유행하는. 근데 이걸 왜... 제가 유튜버인데 혹시나 저 때문에 시끄러우셨다면 사과드리고 싶어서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이걸 직접 만든 거예요? 네, 이번 주 컨텐츠가 요거트 아이스크림이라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와, 요거트 아이스크림이다. 어디서 난 거야?
옆집에 이사 온 사람이 줬어. 뭐 이런 거 만드는 법 알려주는 유튜버인가 봐.
이걸 여기서 먹어보다니.
근데 낯이 익은데 기억이 안 난단 말이야?
누가?
아니야, 먹자.
와, 맛있어.
야, 생긴 거랑 다르게 손맛이 있네.
채널명이 뭐래?
몰라, 이따 물어보려고.
이거 돈 받고 팔아도 되겠다.
이건데 원래 요리를 잘하는 사람이구나. 근데 요거트 아이스크림 영상은 아직 안 올렸네? 어떻게 만들었는지 궁금한데. 안녕하세요. 네, 어제 아이스크림 잘 먹었습니다. 맛이 괜찮던가요? 가게 차리셔도 되겠던데요? <laughs> 무슨 농담을. 이건 새로 만든 거고요. 오늘은 벌집 꿀조합입니다. 넉넉하게 넣었으니까 여자친구분이랑 같이 드세요. 매일 너무 고마워서 어쩌죠? 아, 저 채널 구독도 했어요. 고맙습니다. 이따 새 영상 올라가니까 시청 좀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수고해요. 분명 어디서 보긴 봤는데.
아, 밖에 비 장난 아니야.
왜 이렇게 늦었어?
뭐야, 오늘도 받았어?
어, 이번엔 벌집까지 들어갔다.
와, 요즘 이거 계속 품절이라 매장에서도 먹어보기 힘든데 옆집 사람이 너 좋아하나 보다.
야, 벌집 두 갠데 하나씩 먹자.
꿀을 좋은 걸 썼나 보네. 맛있어.
야, 니네 아빠.
내 폰 배터리 없어서 너한테 주라 했나 보다. 뭐 어때? 그냥 받아.
여보세요?
우리 민정이 거기 있냐?
네, 아버님, 지금 여기서 아이스크림 먹고 있습니다.
뭘 또 쳐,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아, 그게...
됐고, 빨리 들어오라 그래.
뭐가 그렇게 급해?
뭐?
아니요, 아버님한테 한 말이 아니고요. 네, 지금 들어가라고 할게요. 왜 그래?
모르겠어. 왜 이렇게 숨이 차지?
맞다, 너 꽃가루 알러지 있지 않아?
그게 벌집에도 들어가 있는 거였나?
그런 거 같아. 빨리 병원부터 가자.
아니, 됐어. 이제 괜찮아. 나 그만 가야겠다.
혼자 갈 수 있겠어?
아, 도착하면 전화할게.
잘 가고 있으려나 걱정되네. 어? 올라왔다. 오늘 제가 드린 벌집 요거트 아이스크림 맛있게 드셨나요? 나한테 하는 말 같네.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거예요. 거기 들어간 재료가 워낙 비싼 거라. 하긴 가짜 벌집이었으면 알러지 반응이 오지도 않았겠지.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히말라야에서 서식하는 꿀벌들이 만든 꿀에는 그라이아노톡신이라는 독성 물질이 있다는 거. 일명 미치광이 꿀이라고 불리는 건데 건강한 성인도 사망케 할 수 있는 아주 무서운 꿀이랍니다.
그럼 뭐 거의 독극물 아니야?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 있었죠? 학교 다닐 때 절 죽도록 괴롭혔던 일진놈 하나 있었다고. 제가 결국 그놈의 옆집으로 이사하는데 성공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상대로 그놈은 제 얼굴도 기억 못하더라고요. 뭐 원래 그런 거잖아요. 괴롭힌 놈은 몰라도 당한 사람은 평생토록 기억에 남는다는 거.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자, 두 대, 한 다섯 대만 더 맞고 얘기를 해보자고.
세 대.
이런 멍청한 어리석은 영혼아.
김곰마? 그래서 그 친구에게 아주 정성을 다해 만든 아이스크림을 줬어요. 꿀도 아주 듬뿍 발라서. 근데 이게 웬걸? 그 일진놈이랑 같이 날 괴롭히던 못된 여자애가 아직도 그놈의 여자친구네?
나랑 절교하자, 이 멍청한 녀석.
대단한 인연이야.
전원이 꺼져 있어, 소리샘으로.
민정아, 뭐 덕분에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었어요. 오늘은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이용해서 복수하는 법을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